어떤 남자가 집 밑에 터널을 만들고 년 동안 여섯 여자를 아내 삼아 가두었습니다. 외딴 도시 외곽에 위치한 한 허름한 집에서 한 남자가 약 이십 제곱미터 넓이의 지하실을 파고 여섯 명의 어린 여성들을 감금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그들을 가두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강제로 민감한 영상을 촬영하게 하여 돈을 벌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감금당하고 착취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성들은 그 남자를 매우 존경하고 고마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그 남자의 관심과 애정을 받기 위해 서로 경쟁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사건이 법정에 넘겨졌을 때 피해자들은 그 남자의 행동을 비난하는 대신 오히려 스스로 나서서 그의 형량을 줄여달라고 탄원했습니다. 결국 그 남자는 누구였으며 어떻게 이런 계략을 이용해 어린 여성들을 쉽게 속일 수 있었을까요? 오늘의 영상에서 이 충격적인 사건에 숨겨진 세부 사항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범죄 사건을 이디 스타일로 각색한 작품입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구월 말, 가을이 저물어가던 어느 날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낙양시 경찰서에는 갑작스럽게 한 통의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 전화는 경찰의 특별한 주목을 받았는데, 신고자는 자신이 지하실에 갇혀 있으며 그곳에 자신 외에도 여러 명의 여성들이 감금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보를 접수한 낙양시 경찰서는 즉시 수사팀을 꾸려 사건 해결에 나섰습니다. 수사팀은 그날 밤부터 작업을 시작했으며 첫 번째 임무는 신고 전화를 걸어온 사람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신고 전화를 분석하고 주변 지역의 감시 카메라를 확인한 끝에 사건 현장이 도시 외곽에 있는 한 집이라는 사실을 빠르게 밝혀냈습니다. 조사를 더 진행하던 경찰은 그 집이 리아오라는 남자의 소유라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경찰은 피해자들을 안전하게 구출하기 위해 비밀리에 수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경찰은 사복 차림의 요원들을 보내 집 주변을 감시하며 리아오의 생활 습관과 움직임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며칠간의 감시 끝에 경찰은 리아오의 일상 시간표를 완전히 파악했고 피해자 구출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늦은 밤, 리아오가 집에 없는 것을 확인한 수사팀은 신속히 내부로 침투한 뒤 바로 지하실로 향했습니다.
지하실로 가는 입구는 완전히 평범해 보이는 가구장 뒤에 은밀히 숨겨져 있었습니다. 가구장을 밀어내자 약 오 미터 길이의 통로가 드러났고 이 통로는 땅속 더 깊은 곳으로 이어졌습니다. 통로 끝에는 두꺼운 철문이 있었고 문은 여러 개의 자물쇠로 단단히 잠겨 있었습니다. 이는 감금된 사람들이 탈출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경찰이 철문을 열고 들어가자 내부에는 약 이십 제곱미터 크기의 좁은 방이 있었습니다. 그 방은 낡은 침대와 얇고 더러운 이불이 놓여있는 단순한 구역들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경찰은 네 명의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이 피해자들은 모두 십팔 세에서 이십육 세 사이의 젊은 여성들로 대부분 시골 지역이나 작은 마을 출신이었습니다. 구출될 당시 그들은 모두 극도로 피곤한 상태였으며 몸은 야위고 피부는 창백하며 힘이 하나도 없어 보였습니다. 일부 여성들의 몸에는 학대를 받았음을 보여주는 선명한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구출된 여성들 중 일부는 울음을 터뜨렸고 또 일부는 이미 고통에 익숙해진 듯 무기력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경찰이 더 철저히 수색하던 중 약 일 미터 깊이로 새로 파인 땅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조심스럽게 땅을 파헤쳤고 곧 끔찍한 광경이 드러났습니다. 그곳에는 두 명의 여성 시신이 묻혀 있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납치 사건이 아니라고 판단한 수사팀은 즉시 리아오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수집된 정보에 따라 경찰은 리아오가 숨을 가능성이 있는 몇몇 장소를 특정했습니다. 몇 시간의 감시 끝에 경찰은 리아오가 도시 외곽의 한 호텔에서도 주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이십사 시간도 채 되지 않아 피해자 구출과 리아오 체포를 포함한 모든 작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신문실에서 경찰은 마침내 리아오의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리아오가 경찰에게 털어놓은 이야기는 현장에 있던 모든 수사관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리아오는 자신의 범죄를 시작하기 위해 도시 외곽의 외딴 작은 집을 구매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곳은 한적하고 보안이 취약한 지역으로 사람들이 드나들지 않는 주택가였습니다. 이는 그의 끔찍한 계획을 들키지 않고 실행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이었습니다. 집을 구매한 뒤 리아오는 내부를 몰래 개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퇴근 후 그는 아내에게 야근을 한다고 거짓말을 하고 조용히 그 집으로 가서 지하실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삽을 이용해 조금씩 땅을 파내며 몇 달간 이 작업을 지속했습니다. 지하실이 완성된 후 리아오는 이제 첫 번째 희생자를 찾는 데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리아오는 자신이 자주 방문하던 마사지 숍에서 일하는 한 여성을 떠올렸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도움을 구하고 싶어 그녀에게 자신의 계획을 공유했습니다. 리아오가 빠른 돈벌이 방법이라며 제안한 계획을 들은 그녀는 망설임 없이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리하오는 너무 많은 사람이 자신의 계획을 알게 되면 발각될 위험이 커질 것을 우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결정을 바꿔 곧바로 그 여성을 자신의 집 지하실에 가두고 문을 단단히 잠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리아오는 같은 수법으로 다섯 명의 여성을 더 속여 납치했습니다. 그는 매번 정교한 수법으로 피해자들을 유인했고 이들은 속임수에 넘어가 지하실에 감금되었습니다. 감금된 동안 리아오는 단순히 그들을 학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강제로 관계를 맺게 하고 이를 녹화했습니다. 녹화된 영상은 인터넷에 판매되어 리아오에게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리아오는 곧 피해자들의 영상이 자신에게 큰 위험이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피해자들의 가족이 영상을 발견할 경우 자신이 큰 곤란에 빠질 것을 우려해 리아오는 녹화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발각 가능성을 줄이기 위한 조치였지만 그의 범죄는 점점 더 잔혹하고 비인간적으로 변해갔습니다. 피해자들이 강하게 저항할 때마다 리아오는 잔인한 방식으로 그들을 처벌했습니다. 한 번은 피해자 중 한 명이 그의 부주의를 틈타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이를 알아챈 리아오는 그녀를 쫓아가 목을 졸라 숨을 끊었습니다. 살해 후 리아오는 시신을 지하실에 묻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리아오는 피해자들의 정신적 붕괴를 막기 위해 몇 가지 오락 활동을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미리 선택한 책과 잡지를 제공하거나 때때로 영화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에 대한 배려가 아닌 그들의 심리를 조작하고 감정을 통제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오랜 기간 감금과 학대를 겪으면서 피해자들의 정신 상태는 심각하게 악화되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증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피해자들은 스톡홀름 증후군을 발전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감금한 리아오와 함께 살고 싶다는 욕망을 느끼기까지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여성들이 탈출을 시도하는 일이 빈번했지만 시간이 지나 장기간의 감금 생활을 겪으면서 점차 리아오에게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리아오가 방문하는 순간을 기다리며 심지어 그의 관심을 얻기 위해 서로 질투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두 명의 피해자가 리아오에 관심을 두고 싸움을 벌였고 리아오는 소란을 참지 못하고 그중 한 명을 살해했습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들 사이에 더 큰 공포를 심어주었고 그들은 리아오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게 되었습니다. 좁은 지하실에서는 리아오가 마치 왕처럼 행동하며 피해자들의 생사 여부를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리아오는 자신의 월급으로는 가족과 피해자들을 부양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다른 방법으로 돈을 벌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어느 날 피해자들이 자신에게 완전히 의존하고 탈출할 의지가 없음을 깨달은 리아오는 새로운 돈벌이 수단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피해자들에게 단순히 자신의 욕망을 채우게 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들을 이용해 수익을 창출하기로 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들은 리아오의 학대뿐만 아니라 생존을 위해 몸을 팔아야 하는 고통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이 역설적으로 피해자들이 구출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사건이 발각된 날 새로 납치된 피해자인 샤오장이 처음으로 외부 손님을 만나는 날이었습니다. 그녀는 일하는 중 손님의 휴대전화를 몰래 가져와 경찰에 신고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리아오가 체포되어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과 마주하자 그는 결국 자신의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경찰이 그의 컴퓨터를 수색하던 중 피해자들의 사진과 영상, 그리고 그가 저지른 폭력과 학대를 기록한 수많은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사건이 공개된 후 가장 큰 의문은 리아오가 어떻게 이런 잔혹한 행동을 저지를 수 있었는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과거를 조사하던 중 경찰이 발견한 정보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리아오는 낙양시 외곽의 평범한 농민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리아오는 아버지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는 큰 아픔을 겪었습니다. 어머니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며 리아오를 돌보는 일을 혼자 짊어져야 했습니다. 비록 가정 형편이 어려웠지만 리아오는 항상 학업에 열심히 임했습니다. 십팔 세가 되던 해 리아오는 소방대학에 합격하며 어머니에게 큰 자랑이 되었습니다. 소방대학 재학 시절 리아오는 우수한 학업 성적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강인한 체력을 길렀습니다. 졸업 후 리아오는 낙양시 소방서에 배치되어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모두 리아오를 친절하고 예의 바르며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결혼 후 리아오는 아내와 함께 아들을 낳아 가정을 꾸렸습니다. 아내의 눈에 비친 리아오는 항상 가족을 돌보는 모범적인 남편이었습니다.
그는 아내와 아이를 매우 사랑하며 가족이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충분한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정했던 리아오가 어떻게 이렇게 잔인한 범죄자로 변할 수 있었을까요? 경찰이 철저한 조사와 신문 끝에 리아오의 범행 동기를 밝혀냈습니다. 리아오는 회사에서 동료들이 퇴근 후 함께 저녁 식사를 하거나 여가 활동을 즐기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그 모임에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동료들이 자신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리아오는 동창회에 참석했고 그곳에서 예전 동급생들이 자신보다 학업 성적이 좋지 않았음에도 모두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큰 열등감을 심어주었고 그는 빠르게 돈을 벌어 자신이 더 이상 무시당하지 않도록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리아오는 불법 사이트를 보다가 한 대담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자신이 그런 영상을 제작하여 인터넷에 올린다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이후 리아오는 이 잔인한 계획을 구체화하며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리아오의 범죄가 드러났을 때 그의 아내는 충격과 고통에서 헤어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남편을 성실하고 가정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가 이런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과거에 리아오가 가족의 행복한 삶을 위해 야근을 하겠다고 말하자 그녀는 남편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고 믿었던 남편이 자신을 배신했음을 깨닫고 용서할 수 없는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리아오의 사건은 빠르게 법정에 회부되었고 검찰은 그에게 여러 중대한 혐의를 적용하여 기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불법 감금, 피해자 학대, 매춘 알선 조직 등 혐의로 모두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매우 중대한 범죄 행위였습니다. 검찰은 공소장에서 리아오의 범행을 매우 상세히 기술하며 그의 잔혹함과 치밀한 수법을 증명하는 명확하고 충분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생존한 피해자를 포함한 여러 증인들도 법정에 소환되어 리아오의 범행을 더욱 구체적으로 밝히는 데 기여했습니다. 각 증인은 자신이 겪었던 끔찍한 경험을 증언하며 이 범죄자가 저지른 악행의 실체를 드러냈습니다. 재판에서는 여러 중요한 물증이 증거로 제출되었습니다. 리아오가 피해자를 가두기 위해 사용한 지하실에서 발견된 자물쇠, 쇠사슬, 그리고 피해자를 속박하는 데 사용된 여러 도구들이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컴퓨터에서 발견된 충격적인 동영상과 사진들은 그가 피해자들을 학대했던 과정을 생생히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 영상들은 리아오가 얼마나 철저하게 자신의 범죄를 계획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재판 도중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피해자 중 두 명이 갑자기 자신의 진술을 바꾸었습니다. 그들은 리아오가 자신들을 감금하는 동안 모두가 생각하는 것처럼 잔혹하게 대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친절하고 세심하게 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자신들이 자발적으로 지하실에 머물렀으며 탈출할 의도가 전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증언은 법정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검찰과 판사들조차 이러한 진술에 당황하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러나 두 피해자의 진술에도 불구하고 명백하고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로 인해 법원은 리아오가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음을 인정했습니다. 리아오가 저지른 행위의 잔혹성과 사건이 사회에 끼친 심각한 영향을 고려하여 법원은 그에게 사형을 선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리아오는 결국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 합당한 처벌을 받았지만 피해자들의 삶은 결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겪었던 심리적 상처와 고통은 영원히 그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 피해자들은 앞으로도 그 끔찍했던 기억과 함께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새로운 사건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